구려, 너무 구려. 근데 얘는 전우가 너무 쓰레기여서 집기가 싫은데. 전우 안 받으면 되지 뭐.
놈들에게 산의 분노를 보여주게나.
전우 버프 먹지 않았나요?
망치를 준비하게나.
버프 먹으면 뭐해. 나이스. 여전히 쓰레기예요. 그니까 얘 전우는 영능이 바뀌었으면 전우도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은 기계덱에서 최악의 상성 최악이에요 그냥.
다음에는 꼭 승리할 걸세.
이거 일단 쓰지 말아봅시다. 증식도 없는 마당에, 그리고 또 칸고르도 없죠. 근데 이걸 어떻게 쓰냐고. 전우는 약간 뭐랄까 슈슈 카위환 같은 느낌으로 다 바뀌었어야 됐어. 내가 매턴 처음 합체하는 기계를 이 하수인에게도 합체합니다. 강화 효과가 없는 일반 하수인으로 약간 이렇게.
놈들을 궁지로 몰았군.
오, 나이스. 근데 사실 그렇게만 되면은 합체, 아니 뭐야 이렇게 화음로무 합체해도 충분히 개세거든요. 근데 그건 너무 사기 아닌가요? 아니, 단계 늘리면 되지 뭐.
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
오.
안녕 꼬마야.
일어날 준비 끝났다.
업하고 쓰는 게 맞을 듯?
멈추지 말게.
업을 했는데도 세다고?
일어날 준비 끝났다.
아 맞다, 이거 있었구나.
가서 본때를 보여주게. 작지만 강하다네.
저거 전우가 경품은 주문 안 좀 선술집 주문만 됨? 맞아요. 아, 경품과 선술집 주문은 다릅니다. 이거 다음 턴에 업령링에서 화음로봇만 나와도 이 판 편하게 갈 수 있어요. 화음로봇 딱 하나만 나와도 매턴 영능 공짜야 그냥.
망치 맛을 보여주게나.
어?
기운 내게나.
화음! 오케이.
잠깐만요. 먹을까 말까. 슬슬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다음 턴에 11골, 12골 업하고. 오케이.
아직 끝나지 않았네.
뭐야, 또 가져왔어.
気持ち
10% 가자! Nice! Nice, nice, nice!
기운 내게나.
오! 오! 잠깐만. 나 내 발견 봐야 돼. 이거 줍시다. 그리고 드라카리 먹자.
강해지고 있군.
마음에 안 들어. 자, 잠깐만요. 돈을 먹냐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덱을 굳히냐인데. 근데 나 지금 약한 거거든요, 지금. 이거 한 턴, 다음 턴에도 세게 갑시다, 이건. 이게 내가 아까 3턴에 남들은 다 그 주문 업하는 비용 줄어드는 걸로 이득 보고 필드 채웠는데 나는 한 턴 째고 다음 턴 그걸 봤잖아요. 그 차이가 좀 많이 벌어져서 좀 맞았어. 그거를 좀 보완해야 됨. 그러니까 이번 턴도 아마 맞을 텐데 다음 턴이라도 안 맞아야 돼. 이게 맞아요. 차라리 이게 안 나왔으면 그냥 돈 먹었지, 근데.
놈들은 정신 못 차리고 당할 걸세.
오! 아, 내가 고른 거구나. 어? 안 맞으면 더 좋죠? 야, 근데 이렇게 약할 줄 몰랐는데. 아니, 니마, 근데 왜 어떻게 이런 애가 지금 안 맞고 이렇게 가고 있어, 그러면?
뭐지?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
이건 돈 먹어야지.
맞대. 여기서 수중 나왔으면 틀었는데 안 나왔으면은 뭐. 까비! 잘 썼다잉.
그건 이리 주게나. 나랑 생각이 같군. 내 안대는 어디 갔지?
마사카! 프레시겜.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놈들을 궁지로 몰았군.
니마.
바로 그걸세. 나랑 생각이 같군.
오.
광활한 바다로 가자.
쌉니다. 싸요.
이 녀석 어디다 바를까? 반사를 좀 더 오래 쓰겠죠? 그래서 반사 쓰는 걸 못 보긴 했는데.
놈들을 궁지로 몰았군.
독 두 개는 안 된다!
아 근데 이거 야수 없으니까 좀 힘들 것 같긴 하다. 지금이라도 업 달려가지고 휴식으로 틀까? 돈은 많을 것 같긴 한데.
바로 그걸세. 바로 그거야.
업은 달려놓자 그냥.
이보다 훌륭한 건 본 적이 없네. 시작이 좋군.
왕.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
바로 그거야.
Fuck you, man. 자기 얘한테 받는 게 낫지 그냥. 어? 야 근데 얘한테는 도움 되겠다. 쟤한테는 뭔가 쓸 수 있을지도. 근데 이것도 각각 떼기면 별 의미 없긴 한데.
망치 맛을 보여주겠네.
젤벳 누구냐? 16 오네요 얘는. 어우 개쓰레기야. 이겼지 이거.
카즈모단을 위하여.
오 개꿀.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 잘 골랐네.
전후 아니요, 이따 버릴 거예요. 언젠가는. 가능하면 지금 돈도 이렇게 적진 않거든요. 주문 멀로 한번 보고 아니면 아닌 거고.
망치 맛을 보여주겠네.
야, 뭐야! 야, 안 죽겠는데 이거? 조금 앞에 둘 걸 그랬나? 안돼, 이러면 진짜 안 죽어. 아, 죽었다. 개꿀. 야, 누구 주문 멀로 까는 애가 집은 거 아니야 이거? 주문 못 키워가지고.
바로 그걸세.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
선택해야 된다 이거. 잠깐만. 용족이 근데 완전 핫 상체 그거라면은 평범한 방법으로 안 되지 뭐. 아제라이트 너무 많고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
브란까지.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체력 많고 라카리 먹고 아제라이트까지 나온다 치면은 못할 정도는 아닐 텐데 말이지. 근데
멈추지 말게.
천보독성은 씨 진짜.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한 바퀴 더 도나? 나이스.
어, 뭐야, 맞았네 얘? 잠깐만. 이게 아닌가?
아즈모단을 위하여!
잔잘스님, 머리가 어지럽습니다.
무서워서 죽겠지.
놀라워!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놀라워!
안 나오나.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저거 안 돼요. 너프 먹은 상황에서 아즈라이트 말고는 볼 게 없어.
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
멋지다니까. 내려와.
그건 이리 주게나. 바로 그거야. 작지만 강하다네. 놈들을 궁지로 몰았군.
아, 잠깐만. 아, 이거 황금실이면 답 없는데? 잠깐만, 그러면은. 아니다, 근데 상체만 큰다면은 각은 보일라나? 아, 근데 이거 진짜 아즈라이트만 나오면 되거든요, 이러면. 가능성 있어, 아직.
잘하고 있네. 그대로만 하게나.
하, 잠깐만. 저거라도 먹어? 지금 그래야 될 것 같긴 함. 아, 아니야. 괜히 보지마.
오케이, 아즈라이트까지. 아즈라이트 대체 뭐야?
날 준비 끝났다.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값을 잘 쳐주겠네. <laughs> 저것 좀 보게.
제 무드수를 보여드릴까요?
값을 잘 쳐주겠네. 멈추지 말게.
아, 역시 그거 해야 되나? 아즈라이트 아니면 사실 얘를 이길 수가 없는데 그러면. 야, 죽이면 안 된다 이러면. 죽이지 마라. 안 죽이면 캐릭터 만나서 한 턴 더 볼 수 있거든요 이거. 야, 근데 진 줄 알았다 근데 씨. <laughs> 진 줄 알았네 씨.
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 광활한 바다로 가자. <laughs> 저것 좀 보게.
제발 아즈라이트 주세요. 아, 기모띠. 야, 이러면 그만 찾으면 된다.
노호! 내려와! 그건 내가 다시 가져가지.
아, 이게 돈이 안 나와?
값을 잘 쳐주겠네.
야, 얘 넣는 게 낫겠죠?
아, 다음 턴 했을 거야 이거. 괜찮아요. 할만 해야 될 텐데 근데 이거. 생각해볼게. 다음 턴에 얘 자리에 그냥 이거 넣으면 되는 거 뭐.
망치 맛을 보여주게나.
풀 파밍까지 좋아요. 아, 근데 지는 거 아니냐 근데? 아니지? 하나 남지? 비겼다. 참. 야! 뭐야 이거. 어? 0.1%야? 아니 계산을 못한 거야.
잘하고 있네. 그대로만 하게나. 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작지만 강하다네. 그건 내가 다시 가져가지. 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 값을 잘 쳐주겠네. 그건 이리 주게나.
이제 뭐 황금 만드는 거 말고 할 게 있나 근데?
그건 내가 다시 가져가지.
저주조차 우릴 막을 수는 없다.
Fuck you, man. 오케이. 얘가 그 뭐야, 하체만 키웠으면 도구로 잡을 수 있고, 그거 아니면은 사실상 이기긴 힘들고. 근데 이 정도면은 할만하지 않을까요 근데?
망치 맛을 보여주게나.
야, 별로 안 컸는데요? 에이, 괜히 쫄았네.
야, 얘도 필요 없겠다 그러면은. 쟤 말고 독 대비를 해야 되니까 스탯으로 이제 내가 이기거든요. 독을 대비해야 돼 그러면.
카즈모단을 위하여!
이거는 천보 환생 이게 필요해가지고 안 먹고.
바로 그거야! 잘 골랐네. 잘 골랐네. 값을 잘 쳐주겠네.
뭐가 좋을까 근데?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천보 달린 애가 나을 것 같은데.
내 취향은 금지, 내 모자에 골드.
기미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내 취향은 금지, 내 모자에 골드.
광활한 바다로 가자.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나랑 생각이 같군.
빵브 망겜.
내 안대는 어디 갔지?
900? 잠깐만. 너 스탯 900 뚫을 수 있냐 저거? 못 뚫겠지?
이게 아이언 포지의 방식이지.
아, 딱 되네. 이런 이런 이런. 오이 신의 아시지. 아이고 시바도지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